돈을 미리 줬단 말이에요?
아니, 전에 빌렸다는 말이에요?
네, 맞아요.
돈을 미리 줬단 말이에요?
나미리 선생님께서 미리 지급해 주셨어요.
사기꾼이 사기를 당했답니다.
맞습니다. 멜로디 사기 축하해요.
소스라치게 놀라 도망치는데.
야외에서 공연하면
나방이죠.
그지 나방이야. 벌은 없어. 거의 벌은 나 본 적이 없어.
밤에는 거의 나방이죠.
나방이지. 나방이야.
아, 이제 모르는구나.
나방을 나방을 보고 놀랬나방.
밤벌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저런 거 보면 진짜 똑똑해져.
아, 좋네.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나방.
정답은 A.
어? 벌도 큰 놈을 본 거지.
맞아요.
호박벌을 본 거야, 호박벌을. 아! 하면서 마이크보다 더 큰 거.
야, 이게 벌 보기에는.
벌 받으신 거예요.
벌 받았어. 벌 받았어.
야, 언제부턴가 자꾸 니 멘트 기다리게 된다.
어때? 연예인은 안으로 넣지 않아. 밖으로 넣지. 그리고 한 손은 기본 자세. 기본 자세. 딱 넣고 그냥 일어나지 않아. 끼고 일어나. 자, 이때가 이건 아파. 아. <laughs> 조금 더 빨라. 감사해요. 내 머리 하면 학교에서 걸릴 일이 없어. 학교에서 걸릴 일이 없어. 두발 검사, 두발 검사 반박 불가. 좌로 인정, 우로 인정, 인정 딸이 인정 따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인정하는 각이고요. 음, 지리고 오지고 내리고 오졌다 오졌다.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준비를 하신 건가요?
어, 동해, 어, 서해에서 잡은 신선한 갈치로, 예, 자연 친화적인, 예, 컨셉을, 예, 또 이제 자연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요새. 예, 그래서 이제 약간 살짝 그 바다 느낌으로, 갈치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갈치 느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기 멤버분들 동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성진 씨 동의하세요? 갈치? 네, 갈치. 동의, 동의하세요? 네, 누가, 누구의 아이디어인가요?
어, 글쎄요, 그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아이디어라, 예, 어, 직접 잡아오셨거든요, 서해에서. 예, 그래서 그, 예, 박수! 아!
지나갈 시간이 다시 근데 소리 바람 간지러 만바로 밤마다 기도하시.
너 그러다 저기 나온다? 소리. 생관대. 네, 너의 랩에서 진심이 보인다. 아, 잘하고 싶다.
아, 진짜 너무 잘하고.
아, 오늘 하루 이렇게 지내야겠구만.
어, 화장실 갈래, 일어나?
난 지금 문 앞에 나가는 것도 힘, 부끄러워. 난 이 방에서 나가는 거에 부끄러워.
뛰어갈까? 화장실까지.
아, 일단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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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한번 입어볼게요.
아니면 이 아싸리 세발 자전거 없나요?
지금 옆에 보이는 식물은 산서비니아예요. 이 식물은 엎드려 시작해 일어나기까지 약 두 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사십 분 후에는 완전히 성장한 산서비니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만우절날.
오빠야, 너 조용히 해. 오빠야, 오빠야. 야야야, 이거는
남 구독인 얘기해놓고 앉아.
네, 저 성남동에서 온 강남여자 일 호고요. 가슴이 커서 놀라셨을 텐데 자연산 맞고요. 조금 발육이 남다른 성숙한 베이글녀입니다.
저는 피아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식상해.
그 우리 식상하지 않게.
네, 그러세요.
어우.
조금만 더 주세요.
아파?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주세요, 일단.
시원해?
어. 진짜, 진짜로 느낌 좋아, 근데.
맞춤형 두피 마사지.
음, 맛있다.
아유, 곱다.
좀 붙어서. 어, 됐어. 거기까지 왔다가 뒤로 가는 거.
아주 엉망.
아, 시끄러.
내가 너 노래 부르는데 너 무시한 거 똑같아. 날, 날 믿지 못하고.
야! 내 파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개 짖는 소리는 안 나게 하라!